안녕하세요, 여러분. 먼저 간단히 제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이정우라고 하고 서른여섯 살이고 부산에서 건설회사에서 현장관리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결혼한 지 팔 년 되었고 일곱 살 딸과 네 살 아들 두 아이의 아빠예요. 교회는 십오 년째 다니고 있고 현재 청년부 총무로 섬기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정말 믿기 어려운 일이에요. 사실 처음에는 이런 경험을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기가 많이 망설여졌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그런 일이 있었을까? 과장하는 것 아닌가? 하고 의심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요. 하지만 이 경험이 제 인생에 너무나 큰 전환점이 되었고 지금 이 순간도 제가 하나님을 더욱 깊이 신뢰하게 만드는 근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용기를 내어 나누기로 결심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죽음 앞에서 하나님의 기적적인 보호하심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정말 위험한 순간에 누군가가 나를 지켜준다는 느낌을 받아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이 년 전 가을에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보호하심의 방식이 정말 놀라웠어요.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보호하시는 이야기가 정말 많이 나와요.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보호받은 이야기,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풀무불에서 구원받은 이야기, 그리고 시편 구십일 편에서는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실 것임이라고 약속하셨죠. 저는 이런 말씀들이 단순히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도 우리에게 적용되는 살아있는 약속이라는 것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제가 오늘 나눌 이야기는 정말 한편의 영화 같은 일이었어요. 너무나 극적이고 믿기 어려운 일이지만 분명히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먼저 제가 어떤 상황에서 이 사고를 당하게 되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시 제가 어떤 마음 상태였는지, 그리고 그날 아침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를 구체적으로 나누겠어요. 그 다음에는 사고가 일어나는 그 순간의 이야기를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생생하고 놀라웠던 그 모든 장면들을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세 번째로는 사고 후에 벌어진 일들과 의료진들의 반응에 대해 나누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부분인데요. 회복 과정에서 나타난 또 다른 기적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경험을 통해 제가 깨달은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이해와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나누겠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 중에 어려운 상황 가운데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오늘 이 간증이 큰 위로와 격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게 되셨으면 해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일이 일어난 건 정확히 이 년 전 시월이었습니다.
정확히는 시월 십오일 금요일이었어요. 그날은 평소와 별다를 것 없는 아침이었습니다. 알람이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에 울렸고 평소처럼 새벽 기도를 위해 교회에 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날 아침은 몸이 무거웠습니다. 전날 밤 현장 일이 늦게 끝나서 피곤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냥 넘어갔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지만 새벽 기도는 제게 정말 중요한 시간이거든요. 매일 아침 하나님과 만나는 그 시간이 하루를 시작하는 힘이 되어주니까요. 그래서 조금 늦었지만 여섯 시쯤 집을 나섰어요. 평소보다 삼십 분 정도 늦은 시간이었죠. 지금 생각해보니 그 삼십 분의 차이가 정말 중요했던 것 같아요. 만약 평소 시간에 나갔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차에 시동을 걸고 교회로 향하는데 그날따라 교통이 좀 막혔어요. 부산 동래구에서 연제구에 있는 교회까지 가는 길인데 평소 같으면 이십 분이면 도착하는 거리예요. 그런데 그날은 어디선가 사고가 났는지 도로가 많이 막혔습니다. 라디오에서도 교통 상황을 알려주고 있었어요. 운전하면서 마음이 조금 초조해졌어요. 새벽 기도 시간에 늦을 것 같았거든요. 하나님, 오늘 새벽 기도가 좀 늦어질 것 같네요. 그래도 마음만은 이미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한 게 그 순간 마음에 평안이 찾아왔어요. 조급했던 마음이 사라지고 오히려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평소보다 조용한 새벽 시간에 혼자 운전하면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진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차 안에서 조용히 찬양을 부르기 시작했어요. 주님의 은혜는 매일 새로워라는 찬양이었는데 그 가사가 특별히 마음에 와닿았어요. 교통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했고 시계를 보니 여섯 시 사십 분쯤 되었어요. 새벽 기도 시간은 놓쳤지만 그래도 교회에 가서 혼자라도 잠시 기도하고 오자라는 마음으로 계속 운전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이날이 제 인생에서 가장 특별한 날이 될 줄은 전혀 몰랐어요. 연제구 쪽으로 들어서는 큰 도로에 접어들었을 때였습니다. 사 차선 도로였는데 저는 이 차선을 달리고 있었어요. 속도는 시속 육십 킬로미터 정도였던 것 같아요. 제한 속도를 지키면서 안전하게 운전하고 있었거든요. 특히 새벽 시간이라 도로에 차량이 많지 않아서 시야도 좋았고 날씨도 맑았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 제 인생에서 가장 놀라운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제 왼쪽에서 갑자기 대형 트럭이 나타났어요. 일 차선에서 달리던 이십오 톤짜리 화물 트럭이 갑자기 제 차선으로 끼어들려고 하는 거였어요. 너무 갑작스러워서 저는 깜짝 놀라 급브레이크를 밟았습니다. 저는 급하게 핸들을 오른쪽으로 돌렸어요. 삼 차선으로 피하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바로 그때 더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제가 삼 차선으로 피하려고 하는 순간 삼 차선에서도 다른 차가 달려오고 있었어요. 승용차였는데 저보다 빠른 속도로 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왼쪽에는 트럭이, 오른쪽에는 승용차가, 그리고 앞쪽으로는 신호등이 있는 교차로가 보였어요. 완전히 사방이 막힌 상황이었습니다. 그 순간 정말 아찔했어요. 저는 어쩔 수 없이 급하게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핸들을 더 오른쪽으로 꺾었어요. 그런데 그 순간 차가 미끄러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스팔트에서 타이어가 미끄러지는 소리가 끼잉 마이너스 하고 들렸어요. 그리고 바로 그때였습니다. 꽝! 하는 엄청난 충돌음과 함께 제 차 뒤쪽과 옆쪽이 트럭에 받혔습니다. 트럭이 제 차를 들이받으면서 제 차는 회전하듯 앞으로 튕겨나갔어요. 핸들을 잡고 있을 수가 없었어요. 차 안에서 이것저것이 다 흩어지면서 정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순간은 더 끔찍했어요. 제 차가 중앙분리대 쪽으로 밀려나가더니 콘크리트 가드레일에 정면 충돌했습니다. 꽝! 하는 소리와 함께 차 앞부분이 완전히 찌그러들었어요. 에어백이 터지면서 하얀 연기가 차 안을 가득 채웠고 유리창들이 깨지는 소리가 사방에서 들렸습니다. 그 순간 정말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 차 안에서 엄청난 충격을 받으면서 머리가 심하게 흔들렸고 가슴이 조여오면서 숨을 쉴 수가 없었어요. 온몸이 아프고 어지러웠습니다. 귀에서는 이명이 들렸고 눈앞이 점점 흐려지기 시작했어요. 마지막으로 기억하는 것은 멀리서 누군가가 일일구에 신고했어요. 빨리 와주세요. 라고 소리치는 것과 사이렌 소리가 점점 가까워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분 의식이 없어요. 라는 목소리도 들렸어요. 그 후에는 모든 것이 깜깜해졌습니다. 그런데 의식을 잃은 상태에서 정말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꿈인지 환상인지 정확히 구분하기는 어렵지만 너무나 생생하고 실제적이었어요. 저는 어떤 환한 곳에 서 있었습니다. 마치 구름 위 같기도 하고 넓은 평원 같기도 한 그런 곳이었어요. 그런데 그곳은 이 세상에서 본 적이 없을 정도로 평안하고 아름다웠습니다. 빛이 있는데 태양빛과는 달랐어요. 따뜻하면서도 부드러운, 그리고 마음까지 밝게 해주는 그런 빛이었습니다. 그때 저 멀리서 누군가가 걸어오시는 것이 보였어요. 하얀 옷을 입고 계셨는데 그분이 가까이 오실수록 더 환한 빛이 나는 것 같았어요. 얼굴은 너무 밝아서 정확히 볼 수는 없었지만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걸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마음 깊숙한 곳에서 주님이시다라는 확신이 들었거든요. 그분이 제게 다가오셔서 정말 따뜻한 음성으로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내 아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 위험한 순간에 나의 천사를 보내어 너를 지켰다.
네 몸은 상하지 않았고 너는 건강하게 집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그 음성을 듣는 순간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평안이 찾아왔어요. 모든 두려움과 걱정이 사라지고 오직 감사함만 남았습니다. 그리고 주님 옆에 정말 큰 천사가 서 있는 것도 보였어요. 날개가 있고 온몸이 빛나는 정말 장엄한 모습이었습니다. 그 천사가 저를 보면서 부드럽게 미소 짓는 것 같았어요. 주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어요. 내 천사가 그 순간 너를 감쌌기 때문에 큰 충격에도 네 생명에는 아무 해가 없었다. 이제 돌아가라. 내 사랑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여라. 그 말씀을 들으면서 정말 깊은 감동이 왔어요. 하나님께서 저를 이렇게까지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을, 그리고 제 생명을 지켜주시기 위해 천사까지 보내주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거든요. 그 다음 기억은 병실에서 깨어나는 것이었어요. 눈을 뜨니까 하얀 천장이 보이고 옆에서는 아내가 울고 있었어요. 아내뿐만 아니라 저희 부모님, 장모님까지 모두 계셨는데 다들 눈이 빨갛게 부어 있었어요. 제가 눈을 뜨자 아내가 여보, 정신 차렸어? 라고 하면서 더 크게 울었습니다. 정말 무서웠어. 의사 선생님이 큰 부상을 각오하라고 하셔서 얼마나 걱정했는지 몰라. 그리고 급하게 간호사를 부르더니 의사 선생님이 달려오셨어요. 의사 선생님이 정말 놀란 표정으로 제 상태를 확인하시더라고요. 펜라이트로 제 눈을 비춰보시고 여기저기 만져보시고 간단한 질문들도 하셨어요. 그러더니 고개를 갸우뚱하시면서 정말 신기합니다. 사고 현장을 봤을 때는 큰 부상을 각오했는데 의식도 완전히 돌아왔고 몸에 이상이 전혀 없네요. 라고 하셨어요. 나중에 들은 이야기로는 제가 병원에 실려왔을 때 사고의 충격으로 인한 심장 압박 때문에 의식을 잃은 상태였다고 해요. 응급실에서 여러 검사를 했는데 의료진들도 사고 현장의 참혹함을 보고 큰 부상을 예상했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머리 쪽 충격이 심했을 것으로 봤는데 씨티나 엠알아이 결과 뇌에는 전혀 이상이 없었던 거예요. 정말 기적입니다. 의학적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일이에요. 이 정도 사고에서 이렇게 멀쩡할 수가 있나요? 담당 의사 선생님이 계속 고개를 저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정말 충격적인 것은 제 차의 상태였어요. 간호사가 사고 현장 사진을 보여줬는데 정말 참혹했어요. 차 뒤쪽은 트럭에 받쳐서 완전히 찌그러져 있었고 앞쪽도 가드레일에 박혀서 운전석 부분까지 들어와 있었어요. 차 지붕도 일부가 내려앉아 있었고 유리창은 모두 깨져 있었습니다. 보험회사에서 나온 직원이 삼십 년 넘게 이 일을 해왔지만 이 정도 사고에서 운전자가 무사할 확률은 거의 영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정말 기적이라고 밖에 할 수 없네요 라고 말했을 정도였어요. 사진을 보면서 정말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저 차 안에 제가 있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특히 운전석 부분은 거의 반으로 줄어들어 있었는데 제가 어떻게 그 안에서 무사할 수 있었는지 정말 신기했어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셨구나 하는 확신이 더욱 강해졌습니다. 입원 기간 동안 의료진들이 계속 검사를 했지만 결과는 같았어요. 모든 것이 정상이었습니다. 뇌에도 이상이 없고 내부 장기에도 손상이 없고 골절이나 타박상도 거의 없었어요. 단지 가벼운 멍 몇 개만 있을 뿐이었죠. 삼 일 후 퇴원하게 되었는데 담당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의학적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일입니다. 종교를 믿지 않는 저도 이번 일은 정말 기적이라고 밖에 할 수 없네요. 정말 누군가가 당신을 지켜준 것 같습니다. 차는 당연히 완전 폐차 처리되었어요. 보험금을 받기는 했지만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았죠. 제 생명을 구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비하면 차 한 대쯤은 아무것도 아니었거든요. 그 사건 이후 몇 달이 지나면서 저는 하나님에 대해 완전히 새로운 관점을 갖게 되었어요. 그리고 제 주변에서도 계속해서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우선 회사에서 제 위치가 오히려 더 좋아졌어요. 사고 소식을 들은 동료들과 상사들이 정말 걱정해 주셨거든요. 특히 제가 기적적으로 회복된 것을 보고 모든 분들이 놀라워하셨어요. 정말 하늘이 도왔구나 라고 하시면서 저를 더욱 소중히 여겨주시기 시작했습니다. 회사 사장님도 직접 병문안을 오셨는데 이정우 씨, 이번 일로 정말 많은 것을 깨달았어요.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리고 정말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으로 회사 일도 중요하지만 건강과 가족을 더 챙기면서 일하세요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놀라운 것은 사장님이 그 후로 회사 분위기를 많이 바꿔주셨다는 거예요. 야근을 줄이고 직원들의 안전을 더욱 중시하게 되었고 심지어 회사에 작은 기도실까지 만들어주셨어요. 혹시 기도하고 싶은 직원들이 있으면 사용하라고 하시면서요. 가족관계도 완전히 달라졌어요. 아내가 제 신앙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거든요. 이전에는 제가 새벽 기도를 나가거나 신앙적인 고민을 할 때 너무 종교적으로 생각하는 것 아니야? 라고 했었는데 이 일 이후로는 오히려 격려해주기 시작했어요. 여보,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는구나. 앞으로도 중요한 결정은 꼭 기도하고 하자라고 말하더라고요. 그리고 아내도 교회에 더 적극적으로 나오기 시작했어요. 저와 함께 새벽 기도에도 참석하고 성경 공부에도 열심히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의 변화도 놀라웠어요. 일곱 살 딸은 그날 이후로 매일 밤 잠들기 전에 하나님, 아빠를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가족 모두 지켜주세요 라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네 살 아들도 비록 상황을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하지만 아빠한테 천사가 왔다며 라고 하면서 천사 이야기를 정말 좋아하게 되었어요. 무엇보다 제 신앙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전에는 하나님이 정말 제 기도를 들으실까 하는 의구심이 있었거든요. 특히 구체적인 일상의 문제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그런 작은 일까지 신경 쓰실까 하는 생각이 있었어요. 하지만 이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은 정말 우리 삶의 세세한 부분까지 관심을 갖고 계시고 필요할 때는 직접 개입해서 보호해 주신다는 것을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성경을 읽는 것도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전에는 그냥 일과처럼 읽었다면 이제는 정말 하나님이 제게 말씀하실 수 있다는 기대감을 갖고 읽게 되었어요. 특히 시편 구십일 편은 제 인생 말씀이 되었습니다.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그날의 경험이 생생하게 떠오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 경험을 교회에서도 간증으로 나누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은혜를 받으셨어요. 특히 어려운 상황에 있던 분들이 용기를 얻었다고 하시더라고요. 한 집사님은 저에게 정우 형제 간증을 듣고 나서 제가 하던 걱정이 다 사라졌어요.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고 우리를 지켜주고 계시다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 후로도 크고 작은 일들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물론 항상 꿈이나 환상으로 말씀하시는 건 아니지만 기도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는 것을 계속 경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경험한 하나님의 놀라운 보호하심을 함께 나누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경험을 통해 제가 깨달은 중요한 교훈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를 적극적으로 보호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하나님은 옛날에만 기적을 행하셨고 지금은 그런 일이 없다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제 경험을 통해 확실히 알게 된 것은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삶에 직접 개입하시고 필요할 때는 천사를 보내서라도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둘째, 우리가 위험한 상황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모르는 방법으로 보호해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 사고 순간에 제가 천사의 보호를 받고 있다는 것을 전혀 몰랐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천사를 보내셔서 저를 감싸주고 계셨던 거예요. 혹시 지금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셋째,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크고 구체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큰 문제뿐만 아니라 일상의 작은 일들까지도 관심을 갖고 계세요. 그날 아침 제가 삼십 분 늦게 나간 것, 교통이 막힌 것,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던 거예요. 넷째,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그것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 사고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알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간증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어려움조차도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 중에 어려운 상황에 계신 분이 있으신가요? 건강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 분, 가족 문제로 힘들어하시는 분, 직장이나 학교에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포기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정말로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의 상황을 가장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 주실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날 아침에도 새벽 기도를 드리러 가는 길이었어요. 비록 늦었지만 하나님과 만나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죠. 하나님께서는 그런 마음을 아시고 저를 보호해 주셨던 것 같아요. 이제는 잠들기 전에 기도할 때 하나님, 필요하시면 오늘 밤에도 천사를 보내주세요 라고 기도합니다. 물론 매번 특별한 꿈을 꾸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서도 우리를 보호하실 수 있다는 것을 믿게 되었거든요. 여러분, 댓글로 이런 것들을 나누어 주시면 정말 좋겠어요. 혹시 여러분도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하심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위험한 순간에 기적적으로 구원받은 경험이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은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꼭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서로의 간증을 통해 함께 은혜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현재 기도 제목이 있으시다면 함께 나누어 주세요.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말이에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필요한 상황이 있으시다면 주저하지 말고 댓글로 올려주세요. 만약 오늘 간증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 작은 클릭이 제게는 정말 큰 격려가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신앙 간증과 은혜로운 이야기들을 계속 나누고 싶은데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바로 알림을 받으실 수 있어요. 혹시 주변에 힘든 상황에 있는 분들이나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필요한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누군가에게는 정말 필요한 메시지가 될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짧게 기도하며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을 축복해주세요. 특히 지금 어려운 상황 가운데 계신 분들에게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위로를 허락해주세요. 그리고 각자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해주시고 천사들의 보호하심을 받으며 평안한 인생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천사들의 보호하심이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